이재명 대표가 지금 민감해하는 사안에 대해서 지금 언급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박지원 후보가 모르겠어요?
예.
그분이 뭐 정치 구단이라 하는데 바람이 불면요 갈대는 숙여집니다. 근데 바람이 불기 전에 이미 이제 숙이는 게 있어요. 저는 그런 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기 정치권의 초기 좋은 박지원 후보가 조국 혁신당의 어떤 이 상승세 여기에 좀 본인도 편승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인데, 그거는 이재명 대표가 지금 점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강한 어조로 비판하고 있는 것도 이 지금 어떤 면에서 옛날에는 처음에는 그냥 주가 있고 좀 종적인 뭐 이 정도였다면 오히려 이게 지금 역전 현상이 일어나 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본인이 이게 준연동제를 고집했던 이유가 완전히 희석되는 거거든요. 본인은 보통 이제 준연동제 해서 그냥 본인 중심으로 해서 다른 당들 들어와서 하려고 했더니 이게 아니라 오히려 조국혁신당이 완전히 지금 합쳐버리는, 그렇게 되면 나중에 선거가 만약 이렇게 끝난다 하더라도 조국혁신당의 목소리, 그다음에 캐스팅 보트 능력 이런 게 훨씬 더 있으면서 오히려 전국 주도권을 뺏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물론 뭐 옛날 열린민주당도 여론조사에는 뭐 14% 이렇게 나왔다가 결국은 한 5.6%인가요? 제가 기억하기로. 그래서 세 석밖에 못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또 지금 과연 그렇게 나올까라는 그런 측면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현재 측면에서는 너무 통제가 안 되게끔 지금 역전되다 보니까 이거를 좀 눌러야 되겠다라는 것이지만, 근데 이미 이 판을 깔아줘 버렸잖아요. 그 이재명 대표가 결정적 패착이죠. 깔아줬기 때문에 이 부분을 회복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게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도 듭니다.
예.